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의 시선, 초점 모두 바이에른 뮌헨 쪽에 맞춰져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이 분데스리가 최강팀이 바로 이 바이에른 뮌헨인데 경기 내용적으로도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마누 트리구에로스, 이케추쿠 우체, 루벤 가르시아, 지오바니. 자, 유기적인 플레이, 공격 기회, 크로스! 마리오 괴체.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로벤, 토마스 뮬러. 야, 실전에서 뿜어져 나오는 본능적 플레이.
사실 잘못하면은 저런 이제 플레이가 퇴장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데 아주 좋았어요.
필립 람, 로벤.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멋진 패스. 팔을 쭉 뻗어서 막아냅니다. 중간 차단 알론소, 데이빗 알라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자, 낮은 크로스 시도, 하지만 키퍼가 손쉽게 처리. 바이에른 뮌헨에게 쉽지 않은 경기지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을 겁니다. 아리엔 로벤, 필립 람, 레반도프스키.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멋진 슈팅! 골! 바이에른 뮌헨! 드디어 첫 골이 나오는군요. 정확히 30분 만에 나온 골입니다. 지오바니, 마누 트리구에로스, 우체, 지오바니 도산토스, 찬스! 네, 포스트를 때립니다. 골키퍼의 어이없는 실수.
골키퍼는 최후방 마지막 수비수기 때문에 이건 뭐 그야말로 치명적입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1대1입니다. 브루노, 마누 트리구에로스, 지오바니. 이런 게 팀플레이죠. 공을 따내서 소유권 지켜냅니다. 브루노 소리아노, 마누 트리구에로스, 이케추쿠 우체, 알라바.
Coming up at half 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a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me draw coming up on the back page of the programme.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자, 경기 내용을 한번 간추려봐야겠습니다. 전반전 45분 예상했던 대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지금 워낙 치고받았기 때문에 양팀 모두 다 동점 상황에 좀 만족할 것 같은데요.
네.
후반전에는 어떤 변화가 좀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괴체, 보아탱. 다시 공 받고 크로스 찬스. 자, 강하게 압박하면서 크로스 쳐냅니다. 자, 코너킥 상황입니다. 자, 헤더 슛! 네, 헤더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아, 이거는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샤비 알론소, 람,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알라바. 네, 자, 공이 발에 닿는데 따내지 못합니다. 루벤 가르시아. 강력한 태클로 정확히 공 뺏어냅니다. 슈바인슈타이거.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마리오 괴체. 네, 위협적인 공격인데요. 수비수가 길목 지킵니다. 로벤 공 뺏깁니다. 지오바니. 자, 뚫렸습니다. 네, 슛! 슈팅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좋은 분위기, 리드가 머지않습니다. 데이빗 알라바, 마리오 괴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절호의 기회입니다.
If anyone would like to participate in today's raffle, please enter your name into the draw at one of our raffle kiosks conveniently placed around the stadium.
뮬러, 레반도프스키. 두 선수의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네, 골키퍼 앞으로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네, 종료 직전입니다만 아직도 팽팽한 균형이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막힌 패스. 알론소, 제롬 보아탱, 알라바. 경기 시간 90분 중에 단 2분 남았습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자, 가로채기. 자, 이런 게 헌신적인 플레이죠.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네, 아웃됩니다. 드로잉. 괴체. 아, 절호의 기회! 슈팅 시도했습니다만 골키퍼에게 선방의 기회조차 주지 못합니다.
아, 이게 너무나 좋은 기회다 보니까 조금 흥분했던 것 같아요.
양 팀이 멋진 경기를 펼쳤는데 무승부로 끝납니다.
Ladies and gentlemen, a message from the police. They've asked us to say the northern route out of town is blocked and to use the ring road to find suitable time.
최종 스코어 결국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자, 오늘 정말 대단한 접전이었는데요.
Thank you.
네, 일단 뭐 두 팀이 상당히 잘 싸우긴 했는데 승리하기에는 조금씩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경기 아주 재밌게 즐기셨길 바라는데요. 다음 중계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 박문성, 캐스터 배성재였습니다.